미래 사회를 이끌 소프트웨어 인재를 양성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핵심이 되는 첨단 과학기술, 산업체의 다양한 요구에 대응할 수 있는 지능 정보화 사회를 선도할 창의융합 인재 양성, 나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할 바로 이곳. 강남대학교 컴퓨터공학부.
안녕하세요. 강남대학교 컴퓨터공학부 이공학번 장주훈입니다. 저는 초등학교 시절 블록코딩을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이 아무것도 없던 컴퓨터 세계에서 무언가를 창조하는 느낌을 받아 되게 충격적이면서도 재미도 있어 컴퓨터 공학을 전공하고 싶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타 학교에도 컴퓨터 공학이 많지만 강남대학교의 컴퓨터공학부는 넓은 커리큘럼으로 여러 가지 항목들을 배워볼 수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가장 많은 과목을 차지하는 웹과 앱 개발, 그리고 정보보안, embedded 프로그래밍, 인공지능, 가상현실 등 여러 과목들이 개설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코딩은 재밌지만 자신이 어떤 분야를 공부해야 될지 모르던 저에겐 여러 가지를 경험해 볼 수 있어 좋았던 것 같습니다. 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학생들을 위해서라면 끊임없이 노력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는 저희 학과 교수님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이 학년 초반까지 정확히 어떤 걸 공부해야겠다라는 목표 없이 학과 공부에만 충실하자라는 생각으로 학교를 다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학년이 높아질수록 이론은 이해되지만 적용해볼 기회가 없었던 것 같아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 교수님이 마지막 수업 때 방학에 스터디할 인원을 모집한다고 하셨고, 스터디에 참가하면서 이론뿐만 아니라 프로젝트 경험도 쌓으며 실력을 기를 수 있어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컴퓨터 정보학회에서 주관하는 레퍼런스도 학교에서 지원을 받아 가볼 경험도 생겼었는데 이렇게 대외적으로도 활동을 다녀보니 보는 시야도 넓어지는 것 같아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대 컴퓨터공학부 학부장 최인엽 교수입니다. 강남대 컴퓨터공학부는 소프트웨어 전공과 메타버스 게임 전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희 학부에서는 프로그램 언어, 운영체제, 컴퓨터 구조, 알고리즘, 데이터베이스와 같은 컴퓨터 공학에 필요한 기본적인 학문과 앱과 웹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빅데이터와 인공지능 등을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 컴퓨터공학부에서 추구하는 것은 컴퓨터공학의 이론과 실무 능력을 가진 인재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배운 이론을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코딩을 익히고 프로젝트 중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해 가면서 문제 해결 능력과 실무 능력을 기를 수 있습니다. 강남대 컴퓨터공학부에서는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인재를 키우기 위해 컴퓨터 이론과 함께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는 문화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공학부 소프트웨어 전공의 박정수 교수입니다.
소프트웨어 전공은 사 차 산업혁명 도래에 따라 급변하는 아이티 기술 분야에 능동적으로 선도할 수 있는 자가 발전형 소프트웨어 전문 인재를 육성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도래에 따른 산업 현장의 요구에 따라 인재를 공급하기 위한 도전적 선행 교육을 수행하는 전공입니다. 소프트웨어 전공에서는 관련 분야에 대한 기본 지식과 컴퓨팅 사고를 바탕으로 한 프로그래밍 능력을 집중적으로 양성하고 있으며, 소프트웨어뿐 아니라 정보통신 및 네트워크, 정보보호, 데이터베이스, 웹 및 모바일 응용, embedded 시스템, 인공지능 등 다양한 분야에 대한 특화된 교육을 통해 미래 사회를 이끌어갈 프로그래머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시대에 다른 사람들보다 보다 구체적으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하고 변화를 자신의 기회로 활용하고 보다 나은 인간의 미래를 기여하려는 열정적인 학생들을 기다립니다.
컴퓨터공학부 메타버스 게임 전공 최웅 교수입니다. 메타버스 게임 전공에서는 메타버스와 게임 개발 기반으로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 디지털 세계를 개발하고 구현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재학생들은 게임 프로그래밍, 메타버스 프로그래밍, 쓰리디 그래픽스, 알고리즘, 웹 개발, 그리고 유아이, 유엑스 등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본 전공에서는 또한 게임을 만드는 것을 넘어서 사람들이 디지털 공간에서 어떻게 상호작용을 하고 새로운 경험을 창출하게 되는지 학습하게 됩니다. 사 차 산업시대에 디지털 혁명을 선도할 전문가로 성장하고 싶다면 메타버스 게임 전공이 여러분들을 위한 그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학생들의 프로젝트 수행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세 가지 방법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프로젝트 수행하는 과목을 개설한 것입니다. 이 학년 이 학기부터 K 프로젝트 과목을 통해서 자신들이 설계한 프로젝트나 교수님들이 계획한 프로젝트를 팀을 이루어 수행할 수 있습니다. 사 학년 때는 capstone design 과목을 일 년간 수행하면서 시스템 분석 설계부터 구현까지 수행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전공 동아리 활동 활성화입니다. 컴퓨터공학부 전공 동아리에서는 팀을 이루어 스터디를 하거나 자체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매학기 학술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학술제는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프로젝트 컨테스트의 장입니다. 이처럼 강남대 컴퓨터공학부에서는 컴퓨터 이론과 함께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문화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론과 실무 능력을 갖춘 인재가 되고자 한다면 강남대학교 컴퓨터공학부에 오셔서 그 꿈을 이루시기를 바랍니다.
지능 정보화 사회를 선도할 소프트웨어 전문가 양성 과정. 소프트웨어 전문가를 꿈꾸는 신입생 여러분의 힘찬 발걸음을 우리가 응원하겠습니다.